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소비자 편에서 방송하는 콘스탄트 김의 티스와 함께 돈 버는 아카데미. 이번 시간에는요, 돈 버는 은퇴가 되겠습니다. 연금저축을 작년도에 이전해서 호되게 당했다, 폭망한 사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상에 투자 전문가가 과연 있을까요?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요, 투자 예측이라고 하는 것은 신의 영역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투자 전문가가 있는 것이 아니고요, 투자 관계자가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2021년도 연금저축은요, 가입자가 폭증을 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약 두 가지로 요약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요, 국민연금의 파산 경고 때문입니다. 2055년도 기금 고갈이 될 것으로 판단된다. 그래서 1990년도생은요, 2055년도 65세가 되면은 연금을 받을 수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 노후를 자기가 책임져야 된다는 기류가 흘렀던 것이죠. 그 다음에 2021년도 초반에 주식시장이 폭등을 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연금저축, 생명보험, 손해보험, 기타 등등에 가입했던 것을요, 연금저축 펀드로 모두가 다 이전을 했죠. 자, 2021년도 연금저축 상품 가입 현황 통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계가 되겠습니다. 2021년도에는요, 688만 9천 명이 가입하고 있었습니다. 전년 대비해서 16.7%가 증가했습니다. 590만 1000명에서 엄청나게 늘었죠. 세부적으로 연령대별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0대 이하자들도요, 48.3%가 증가해서 4만 4천 명이나 가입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20대들이요, 20세부터 29세까지는요, 62만 3천 명, 무려 70.0%가 증가했습니다. 폭증했죠. 그리고요, 30세에서 39세까지는 124만 7천 명, 21.9% 증가했습니다. 그 다음에 40대도요, 179만 1000명으로 전년 대비 10.3% 증가했고요. 50대도 마찬가지로 198만 명, 9.5%가 증가했습니다. 60세 이상도요, 120만 4천 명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14.6%가 증가했네요. 이렇게 연금저축 펀드로 많은 사람들이 몰렸는데 놀랍게도 코스피 지수는 폭락을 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최고치가 3303.59였는데요. 1년 사이에 최저치 2276.63%로 무려 31.086%나 폭락했습니다. 놀랍죠? 이러한 1년 사이에 코스피 폭락으로요, 적립형의 경우에는 DCA 투자 기법으로 저가 매수는 가능할 수 있었으나 어떻습니까? 연금저축을 계약 이전한 경우에 엄청난 금액의 적립금 손실은요, 거치 금액이다 보니까 눈덩이처럼 불어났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1년 사이에 코스피 폭락으로 어느 정도의 연금저축 펀드가 손실이 발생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약 이전으로 적립금 6천만 원을 이전했다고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31.06% 폭락으로요, 주식 편입 비율이 35%인 상품인 경우에는 적립금 652만 원 손실을 보게 됩니다. 그 다음에요, 같은 폭락으로 주식 편입 비율이 높은 95%짜리 상품인 경우, 그런 펀드인 경우에는요, 무려 1771만 원의 적립금 손실을 맛봐야 했을 겁니다. 따라서 1년 사이에 이렇게 계약 이전 후 폭락이 됐는데요. 손실을 보존하려면요, 놀랍게도 코스피는 3303.59로 상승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현재 기준 대비해서 41.9%를 상승해야 되는데 이 길은 정말 요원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러한 사례에서 얻어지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요, 투자의 책임은 가입자 본인이 져야 된다는 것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남을 따라서 투자하면 절대로 안 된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특히 트렌드라든가 아니면 권유에 의해서 아니면 코스피 시장이 급등했으니까 잠깐 잠깐 사이에 일희일비할 정도로 귀가 얇아서는 안 되겠죠. 투자 권유를 그리고요, 그대로 받아들이면 절대로 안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 정보가 만족스러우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계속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실 연금저축을 펀드로 이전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주의하실 점이 있겠죠. 펀드로 이전했을 때 만약에 코스피 지수가 고점이라고 판단한다면요, 적립금을 안전하게 MMF형 아니면 채권형으로 펀드 변경을 했어야 어느 정도 유리하지 않았을까 사후적으로 판단해 봅니다. 저는 사실 작년에 코스피 지수가 과잉으로 반등했다. 그러니까 유동성이 과잉으로 풀려서 생겨난 일이고요. 펀더멘탈하고 관계없이 지수만 올랐기 때문에 고점에서의 펀드 변경을 적용한 적이 많이 있었습니다. 만약에 적립금 6천만 원을요, MMF 펀드로 변경했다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코스피 지수가 3303.59로 떨어진 다음에 다시 상승했다. 그랬을 때 6천만 원의 적립금은요, 40% 이상의 높은 수익을 기대해서 적립금은 8,520만 원으로 불어났을 겁니다. 그러나 연금저축을 펀드로 변경한 다음에 지속적으로 주식형으로 운영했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지금 떨어진 상태에서 다시 올라가기라는 굉장히 어렵거든요. 결국 뭐냐면 투자 악순환이 반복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식형 펀드의 펀드 변경의 문제는 굉장히 어려운 문제입니다. 그러나 결국 뭐냐면요, 최고 고점에서의 안정적인 운영보다는요, 결국 어깨에서 그 다음에 무릎에서 결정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요, 연금저축 펀드를 가입하는 것도 제가 볼 때는 약간 의문점이 있는데 굳이 연금저축 펀드로 투자할 필요가 있을까요? 리스크를 감내하면서.
일반적으로 연금저축에 가입해서 20년, 30년 이상 장기 투자하면 좋은 투자 효과가 있을 거라고 얘기들 하는데요. 과연 장기 투자하면 정말로 좋은 효과가 있을까요? 이 차트는요, 현대자동차의 2012년도부터 현재까지 10년간의 차트가 되겠습니다. 최고점은 거의 29만원 내외인데 현재 17만 8천원 내외로 엄청나게 떨어졌습니다. 10년 장기 투자했는데 손실을 엄청 봤죠? 또다시 10년 동안 장기 투자해야 될까요? 굉장히 어려운 문제가 아닐 수가 없겠죠. 왜냐면요, 10년 투자하는 것도 굉장히 어려운데 앞으로 10년 또 투자한다. 그래서 29만원 복구가 될까요? 20년을 그리고 투자 인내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보통은 투자한다면 3년, 5년도 버티기 어려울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요, 투자하고 묻어둔다, 이러한 전통적인 사고방식에서 벗어나고요. 그 다음에 전통적인 투자 방식, 주식, 채권, 펀드에서 벗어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다양한 틈새 시장에 투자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투자처는요, 지속적으로 매년 매월 발굴해서 투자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물론 자산관리사의 조언을 들으면서 하면 좋겠죠. 틈새 시장 투자로 AI라고 하는 대체 투자 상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투자는요, 리스크가 언제나 있습니다. 따라서 리스크를 줄여가면서 투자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런데 요즘 예금금리가 연 6%다. 그러면 어떨까요? 모든 사람이 투자하지 않을까요? 왜냐하면요, 안정적이기 때문에 그렇죠. 왜냐하면 금융기관을 믿고 투자 수익률이 2%도 안 되는데 6%, 3배 이상 준다면 모두 투자하겠죠. 그러나 과연 그 금융기관에 투자한다고 해서 리스크가 없을까요? 리스크는 조금씩 다 있습니다. 왜냐하면 파산 시에 리스크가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금융위기 때 시티뱅크나 AIG라고 하는 거대한 은행과 보험사가 파산 사태를 맞이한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어떤 상품이나 투자 상품은 투자 리스크가 있다 보니까요, 그것을 헤지하기 위해서는요, 기본적으로 투자 기간을 exit라고 하죠. 단기적으로 운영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요, 운영 이율, 운영 수익이라고 하는 것은요, 연단위로 약정해서 효과적으로 연단위 치고 빠지는 이런 전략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요즘 AI 투자 상품으로 각광받고 있는 상품 중에서 미술품 렌탈 투자 상품이 있습니다. 연 단위로 8%의 렌탈 수수료를 약정해서 제공하고 있고요. 1년 단위로 exit가 가능한 상품이다 보니까 단기적 운영, 그 다음에 안정적인 운영 수익을 기대할 수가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소액으로부터 시작해서 아니면 고액까지도 투자 섀도우가 몰리고 있습니다. 만약에 35세 된 사람이요, 65세 때 은퇴를 가정하고 20년 동안 매년 1200만 원씩 투자한다. 그리고 나서 10년 동안 지속적으로 운영했을 때 어떤 투자 효과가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술품 렌탈 투자는 연 8%지만요. 각종 세금을 공제한다면 연 7%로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해 투자원금 1200만 원은요, 기대수익이 84만 원이죠. 두 번째에는 다시 1200만 원을 더 더하고 전년도 1200만 원하고 기대수익 84만 원을 합친다면 2484만 원이고 2차년도에는 174만 원의 기대수익을 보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0년 되는 시점에는요, 4억 9,195만 원을 투자할 수 있고요. 기대수익은 3,444만 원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속적으로 한다면 65세 되는 시점에는요, 10억 3,547만 원을 모을 수가 있고 이것이 은퇴 자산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매년 4%, 그러면 거의 4천만 원 이상이 되겠죠. 4천만 원 이상, 월로 따지면 300만 원 이상을요, 노후 생활비로 충당하면서 나머지 돈으로 지속적으로 투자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65세 때 이후부터는요, 투자원금이 9억 9,405만 원이 되겠습니다. 기대 수익은요, 연 6%인데 향후에 기대 수익률이 떨어질 수 있고 그 다음에 세금까지 고려해서 6%로 좀 낮춰서 잡았습니다. 그랬을 때 1년 뒤에는 5,964만 원이 붙고요. 또 지속적으로 4%씩 계속 빼면서 투자하다 보니까요, 55년이 경과된 시점, 그렇다면요, 그 90세 시점이 되겠죠. 그때 되니까요, 그 생활비를 다 쓰고도 15억 9,887만 원이라고 하는 상속재산을 남겨줄 수도 있는 놀라운 투자 효과를 보일 수가 있습니다. 35세 때 연단위로 1200만 원씩 20년간 투자했을 때 이러한 놀라운 투자 효과가 있으니까 한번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과거에는 재무설계하고 자산관리의 근간이 투자가 아닌 저축만으로도 성공할 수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자가 높았기 때문에. 그런데 현재는 그렇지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현재의 근간, 재무설계하고 자산관리의 근간은요, 인생 내내 투자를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시점에 몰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전문가에 의한 투자 관리를 매일, 매월, 매년 지속적으로 받을 필요가 있고요. 요즘처럼 혼란스러운 시기에는요, 장기 투자가 아니라 연 단위로 투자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자, 지금까지 연금저축 펀드로 계약 이전에서 폭망한 사례하고 대안 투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